변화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변화의 준비가 되셨습니까? 4월 10일 우리는 뭘 바꾸게 될 것 같습니까? 총선은 사실은 단순합니다. 지난 4년간 금정구 국회의원이 잘했으면, 마음에 들면 다시 한번 더 시켜주는 거고, 아니다, 저 사람으로는 우리 미래를 도저히 못 맡기겠다, 일도 못하고 존재감도 없고 금정구 위상을 나날이 떨어뜨린다면 바꾸자 결정하는 것이 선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4월 10일 어떤 선택을 원하십니까? 변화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대로 존재감 없는 정치를 원하십니까? 저는 변화를 원합니다. 침례병원만 봐도 그렇습니다. 지난 7년간 단 한 걸음도 진전하지 못했습니다. 뭐 때문입니까? 금정 구민이 부족해서입니까? 부산시 지원이 부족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정치가 무능해서입니다. 저는 지난 4년간 백종헌 국회의원의 정치는 한마디로 말하면 존재감 없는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만 존재감 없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국회의원이 존재감이 없으니 지역 현안 문제를 단 한 걸음도 진전시키지 못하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공무원들 비미합니다. 이 국회의원이 힘이 센지, 미래 가능성이 있는지, 앞으로 더 잘 나갈 건지, 진짜 똑똑한지 비미합니다. 그래서 실력 없고 무능하고 존재감 없는 정치인 얘기는 잘 안 듣습니다. 그래서 침례병원 문제 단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치인이라면 결과를 내놔야죠. 결과를 내놔야 됩니다. 해야 될 일을 했다라고 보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난 4년간 금정구 무엇이 변했습니까? 여기 우리 선배님들 많이 계시는데요. 저도 금정구에서 40년 살았습니다. 금정구가 지난 몇 년간처럼 부산시에서 전국적으로 이렇게까지 존재감이 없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금정구 출신 정치인이라고 하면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적어도 차기 부산시장감, 각 당의 차기 정치를 이끌어갈 차세대 지도자, 나아가서는 대권까지 꿈꿀 수 있는 그런 정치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3년간 4년간 어땠습니까? 금정구 국회의원 누군데?
뭘 했는데? 금정 구민들조차 모르는, 부산 시민들도 모르고 전국에도 아무도 모르는 그런 국회의원. 지방선거가 지나고 나니까 금정구 정치는 다시 또 한 걸음 후퇴시키는 이런 국회의원. 이번 총선에서는 이 국회의원으로 그대로 갈 것이냐, 아니면 전국이 부산을, 금정구를 주목하게 하는 새로운 국회의원을 우리 힘으로 만들 것이냐, 그런 걸 선택하는 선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그렇게 할 사람 누구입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부산 지역의 웬만한 정치인들 중에서 신문 1면에 난 정치인들이 많이 없습니다. 저는 2018년에 여성 최초의 부산시의회 의장, 더불어민주당 최초의 부산시의회 의장을 하면서 신문 1면, 일간지의 1면을 장식했습니다. 언론이 저와 인터뷰하려고 줄을 섰었습니다. 당선된 즉시 수년간 부산만 못하던 고등학교 무상급식 바로 해치웠습니다. 신문 1면에 또 났습니다. 부산시장에 도전했습니다. 43살이었습니다. 금정구민들이 시의원, 구의원을 만들어줬다면, 시의회 의장까지 만들어줬다면 적어도 나가서 아 그래, 부산이 이끌 차세대 지도자다, 부산시장감이다, 전국에 내놓아 부끄럽지 않다 정도는 해야 그 성원에 보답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일을 뭐라도 하나로 똑부러지게 처리해놔야 아, 잘 뽑았다 보람을 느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정치 저 박인영이 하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금정구는 이제 정말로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국회의원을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존재감 있는 국회의원, 키우면 보람 있는 국회의원, 키워놓고 일 부려먹을 수 있는 국회의원, 일을 시키면 성과를 딱딱 가져오는 국회의원으로 바꿀 때가 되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금정구를 바꾸고 대한민국이 우리 금정구를 주목하는 그런 4월 10일을 만들어 봅시다. 준비되셨습니까? 해보시겠습니까? 4월 11일 1면에 부산 금정구 2면 전국이 금정구를 주목한다. 금정구에서 대한민국 정치의 변화가 시작되었다라는 기사를 반드시 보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합시다. 고맙습니다.